하나님께 지금 모세가 달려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모세의 형편이라고 하는 것은 극심한 낙심과 좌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 그 말씀을 1점 하나도 떨어뜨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전했죠. 그러나 거기에 대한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바로는 듣지도 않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심한 고통에 빠지고 말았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모세를 향하여 이스라엘은 원망을, 바로는 비웃음을 던지며 조롱을 하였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6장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주시고 똑같이 또 바로에게 나아가 내 말을 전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그저 나아가라 라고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아예 구체적으로 아론을 너의 대언자로 세우겠다. 그리고 이제 바로는 너를 신으로 볼 것이다 라는 권위와 능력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여기서 대언자라고 얘기하는 것은 선지자를 의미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아론이 말하는 모든 말은 모세가 전해줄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바로에게는 모세가 전하는 그 말마다 그대로 이제 능력으로 역사할 것이니 바로가 너 앞에, 모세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1절에서 주십니다. 그리고 2절부터 5절까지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많은 반복된 표현을 이렇게 하십니다. 내가, 내가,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내가, 내 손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라는 말을 강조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시죠? 이 출애굽의 역사의 전체는 하나님이 주장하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모세야, 내가 지금 낙심하고 있느냐? 내가 지금 좌절하고 있느냐? 걱정하지 마라. 지금 내 눈앞에 벌어질 모든 일들은 나 여호와가 직접 행할 것이라. 지금 모세 내가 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더 이상 좌절이나 더 이상 실망하지 말라. 하나님 나 여호와만을 바라보라 라는 명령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바로에게 10개의 재앙, 심판을 내리시죠. 여기 보면은 나일강 물을 피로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개구리, 셋째는 이, 넷째는 파리, 다섯째는 가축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여섯째는 악성 종기, 일곱 번째는 우박, 여덟 번째는 메뚜기, 아홉 번째는 흑암, 그리고 맨 마지막 10번째는 초태생, 처음 난 것의 죽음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든 것들이 애굽의 우상들입니다. 나일강물이 없으면 애굽이 존재 못합니다. 그러기에 나일강 자체가 애굽에게는 우상이죠. 그리고 지금 등장하는 개구리, 이, 파리 모든 것들은, 메뚜기 같은 것들은 사실 해충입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하는 면도 있죠. 그래서 과거 요새도 마찬가지지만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자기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귀신을 섬기는가 반면에 자기 자신에게 해코지를 하는 귀신도 섬깁니다. 그래야 해코지하지 말라고. 우상의 모습들입니다. 맨 마지막에 우상이 무엇입니까? 자기 아들입니다. 장자죠. 가장 큰 우상이 바로 장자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그 우상 하나하나를 다 깨뜨려 가십니다. 너희들이 지금 신이라고 생각하는 그 우상들 잘 봐라. 너희들에게 생명을 준다고 하는 그 우상들을 잘 봐라. 너희들에게 해코지를 할까봐 너희들이 제물을 드렸던 그 우상들을 잘 보라. 그 우상들이 너에게 얼마만큼 커다란 해를 주는지 너희들이 직접 체험하라. 그리고 깨달으라. 그것이 하나님인지 우상인지 깨달으라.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하여, 똑같은 심판을 통하여 악인과 의인을 구별하십니다. 똑같은 심판을 통하여 악인에게는 두려움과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등져버리는 모습이 되고, 또 하나는 의인의 모습인데 바로 그 똑같은 심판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이 7장에서 나와 있는 첫 번째 재앙, 나일강물이 피로 바뀌는 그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편으로 돌아가게 되며, 그리고 하나님을 등진 자들은 더욱더 하나님을 등지는 악인의 모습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여기에 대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똑같이 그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재앙 내리는 그 자체는 하나님의 백성이나 그리고 애굽 백성에게나 동일하게 내려갑니다. 물론 다음에 몇 가지 내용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호하시는 그러한 재앙도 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재앙은 그 나일강 물이 피로 바뀌어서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이 못 마십니다. 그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흑과 백을 나누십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1절에서 7절. 너는 바로에게 말하라. 그리고 너는 분명히 보게 될 것이다. 그 바로가 나의 말을 듣지 아니할 것을 보리라. 그리고 5절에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것은 벌을 내리시겠다는 것이죠. 심판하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그제야 겨우 애굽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기서 아주 이 표현 자체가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고 하는 표현이 7장 5절에 기록되어 있고 17절에 기록되어 있고 8장 22절, 14장 4절, 18절에 각각 계속 나옵니다. 5번 나옵니다. 그리고 6장에서는 나는 여호와라 라고 하는 것이 5번 기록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라. 그리고 애굽 백성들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어떻게? 심판을 받고서야. 심판을 받고서야. 그것도 10가지 심판을 받고서야 알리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나눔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똑같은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애굽 백성들에게, 바로에게 전한 그 말씀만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동일하게 전했습니다. 모세가 애굽 백성에게, 바로에게 그 말만 전했겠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던 말씀도 그대로 전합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죠? 나를 보내신 분은 여호와라. 똑같은 말씀입니다. 똑같은 말씀 앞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애굽 백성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등진 자들은 심판을 끝까지 다 받고 자기 손에 쥐고 있는 10개의 모든 우상들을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맞을 매는 다 맞고 빼앗길 것은 다 빼앗긴 상태, 이렇게 합니다. 아, 하나님이시구나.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어떤 모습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신다라는 표현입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은 모든 악행하는 자, 음행하는 자, 그리고 남색하는 자들, 도적질하는 자들, 그들을 어떻게 하죠? 내버려 두신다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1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흉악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음행하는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죠? 내버려 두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의인은 의인은 의를 행하도록 계속 놔두시고 악인은 악을 행하도록 계속 놔두십니다. 비록 세상적으로 보아서는 흥왕하고 그리고 세상적으로 보아서는 잘 나가는 것 같으나 그러나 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내버려 두신다는 심판입니다. 왜 바로가 그 마음이 완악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를 완악하게 만든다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이 그 악을 만드십니까? 아닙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악인을 내버려 두실 따름이죠. 악을 계속 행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그 심판이 이미 바로에게 임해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이미 이 세상에 선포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복음을 믿지 아니하고 복음에 순종하지 않은 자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내버려 두시는 그 심판 안에 거했다는 증거입니다. 1절에서 7절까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바로 앞에 서라. 그리고 내 말을 전하라. 그리고 3절에 보면은 내 표징과 내 이적 이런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 표징, 표적은 믿는 자에게 해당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표적으로 나타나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사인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은혜의 사인, 은혜의 표적이죠. 구원의 표적입니다. 그러나 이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믿지 않는 자에게 역사합니다. 이적은 놀랍죠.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니 얼마나 놀랍습니까? 두렵죠. 믿지 않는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그 역사 자체는 동일한 역사입니다. 동일한 역사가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의 표적으로 사인으로 들어가며 믿지 않는 자에게는 두려움과 심판의 이적으로 들어갑니다.
똑같은 동시대, 똑같은 공간에 똑같은 사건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는 자와 하나님의 심판에 임하는 자가 이렇게 구별됩니다. 1절에서 7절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7절 후반부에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왜 이때 이 나이를 기록합니까? 역사적인 사실이란 뜻입니다. 꾸며난 이야기가 아니란 뜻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34장에는 모세가 120세에 죽는다라고 기록해 있고, 민수기 20장에서는 아론이 123세에 죽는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 이 출애굽 사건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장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택해서 그 사람들을 통하여 출애굽을 이루어 가십니다. 복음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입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들은 역사적인 존재입니다. 실존하는 존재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지금 이 1절부터 7절까지 출애굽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그 주인의 손에 붙잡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출애굽 역사가 일어나며 그 역사가 일어난 그 동일한 시간과 공간 속에 하나님께서는 아주 절묘하게 정확하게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는 8절에서 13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바로 앞에 아론의 지팡이를 던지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론의 지팡이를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가 또 술사나 점술사들을 통해서 눈짓을 보냅니다. 너도 지팡이를 던져서 뱀으로 만들어 보라라는 얘기죠. 여러 가지 학설은 있으나 하여튼 그들도 뱀으로 만들었죠.
어떤 경우에는 이 지팡이를 던지는 척하면서 실제 뱀을 바구니에서 흘렸다는 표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사건은 아론의 뱀이 그들의 뱀을 삼켜버렸다는 뜻이죠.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를 삼킬 것이다. 바로의 군대를 삼킬 것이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미리 경고를 주신 겁니다. 첫째 재앙, 첫째 심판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미리 사인을 보내주신 것이죠. 바로야, 내가 지금 이 삼킴을 당하듯이 너와 너의 군대가 삼킴을 당하리라. 14장 26절에서 31절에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홍해 바다를 마른 땅 건너듯이 건너갑니다. 그리고 다 건넌 다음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 물이 삼켜버립니다. 마치 아론의 지팡이가 다른 지팡이들을 삼켜버리듯이 바로의 군대를 다 삼켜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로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애굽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마음이 더욱더 완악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비아냥거리며 대적하고 만 것입니다. 이것이 악인의 모습입니다. 악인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도 듣지 아니합니다. 표적을 주실 때도 듣지 않습니다. 이적을 보일 때도 듣지 않고 아예 믿지도 않습니다. 자기 자신만을 믿게 되죠. 의인과 악인의 구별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말씀을 전할 때 듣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좌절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냥 전하면 됩니다. 그들이 받고 안 받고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나의 열심으로 그들이 받는 것이 결코 아니기에 낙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좌절하지 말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여기 이웃이나 또 여기 이 지역을 통과하는 자들에게 또 전할 겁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전하는 그 말씀 자체가 만약에 그들이 받지 않을 때는 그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가 전하는 전도지를 땅에 떨어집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땅에 떨어진 전도지를 바라보고 우리 교회가 아니더라도 주님 편으로 다시 달려가는 역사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8절에서 13절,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직접 보여주신 이 표적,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요 믿지 않는 자에게는 이적인 이 사건을 바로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4절부터 25절까지 첫째 심판이 내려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라. 첫 번째 심판입니다. 애굽 사람들이 바로가 신으로 섬겼던, 하나의 신으로 섬겼던 그 나일강, 자기 자신들의 생명줄, 생명선이라고 생각했던 그 나일강이 피로 다 바뀌어버립니다. 우리에게 피는 우리의 죄를 씻음을 받는 속죄의 피로 우리는 이해합니다. 그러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피는 우상으로부터 내가 해코지를 받지 않기 위하여, 우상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 제물을 드리는 바로 그 피입니다. 그 피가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속죄의 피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흘리는 그 피와 제물의 피는 다릅니다. 지금 그 피가 지금 나일강을 덮쳐버렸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생명이라고 생각하는 나일강을 잘 보라. 그리고 너희들이 우상에게 제물로 드렸던 그 피, 그 피로 인하여 너희들이 형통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피를 동시에 보라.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라. 아무것도 생존할 수 없는 죽음의 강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물을 마시지 못하여 생존을 위하여 그 나일강 주변을 파서 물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25절에 이것이, 이 기간이 7일간 계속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과 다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애굽 그리고 바로가 나누어지는 역사를 봅니다. 여기서 바로의 모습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는 23절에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않았더라. 그리고 바로는 궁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궁에 돌아가면 자기 신하들이, 부하들이 어떻게 해서라도 물을 가져올 테니까. 바로 악인은 자신에게 붙어있는 자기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만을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직 구원은 하나님에게만 속합니다. 요한계시록에 있듯이 요한계시록 7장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 아버지 그 보좌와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 부르는 첫 번째 새 노래의 주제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구원의 역사에 쓰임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들이 의지하고 있었던 그 우상들을 통해서 심판하십니다. 그 우상들을 통하여 심판을 받은 자들 중에 악인은 계속해서 악의 길로 갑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 우상들을 내려놓죠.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죠. 회개의 방도가 됩니다. 마지막 셋째, 우리는 요한복음 2장에 가나의 혼인잔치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모세는 나일강을 피로 덮어버린 그 하나님의 역사의 장본이 됐죠. 그러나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의 첫 표적을 무엇으로 하셨습니까? 물을 포도주로 바꾸십니다. 나일강이 피로 바뀌는 그 사건은 두려움과 심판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것은 은혜와 진리의 역사입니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애굽을 심판하는 그 사람으로 사용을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그 수단으로 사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오셔서 그 물을 연회장의 포도주로 바꾸어 만들어 주시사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을 주셨습니다. 은혜와 진리의 잔치로 바꾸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 가운데 구원을 받은 상태는 노예 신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을 때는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 구원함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의 강가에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늘 하나님께서 주신 새 생명으로 새 노래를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은혜의 강가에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달려나왔습니다. 저 강가 저편에는 아직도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죽음의 그 터널에 갇혀있는 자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빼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편에 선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종말의 때 늘 깨어 하나님 편에 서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주의 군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